캠핑 때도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리큅 전기그릴 소개할게요. 전용 가방이 있어서 캠핑 때도 여행 때도 챙겨갈 수 있어요. 손잡이가 튼튼해서 들고 다니기 편하겠죠? 옆에는 키친타월 넣어놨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짠! 사용 설명서 있고요. 가방 안에 버클이 있어서 또 안전하게 잡아주더라고요.
한번 풀르고 꺼내보겠습니다.
꼬치가 14개 들어있고요. 브러쉬랑 집게까지 주방도구까지 들어있어요. 팬, 꼬치, 그릴 3가지 모두가 있고 아래에는 타이머예요. 유리 커버는 쉽게 분리돼서 설거지하기 좋고요. 아래 칸 트레이는 그릴도 되고 꼬치구이도 되고
1층, 2층 구조.
위칸은 꼬치구이도 가능하고 팬으로 국물 요리도 돼요. 캠핑장 가서 먹을 꼬치구이 준비해서 진공 포장했어요. 자, 캠핑장 왔습니다.
시작!
가을가을한 분위기네요. 먼저 삼겹살을 꼬치에 끼우고요. 근데 삼겹살은 너무 무겁지 않게 해줘야 돼요.
2층에도 꼬치.
천천히 구워 먹으려고 한 칸 띄워서 꼬치를 끼워줬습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우와, 위에는 다 익었어.
연기 난다. 세네, 둘이.
먹자!
윗칸 야채는 금방 익어서 먼저 먹었어요.
열어볼게.
대박.
우와. 삼겹살 진짜 잘 익었다. 우와, 위칸이 고기가 더 잘 익어.
맛있겠다.
엄청 맛있네.
와, 윙 봐. 진짜 잘 익었다.
집에서의 포차 메뉴는 새우. 아래 칸은 새우구이, 위 칸은 새우라면.
물 끓인다.
팬에 물을 붓고 라면을 끓였습니다. 아래 칸, 위 칸 동시에 요리가 가능하다니 정말 볼수록 매력적이더라고요.